예레미야서 오늘은 이십일 장 항상 하나님을 찾으라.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아, 이십일 장 우리 처음부터 한 절씩 전체적으로 우리 같이 교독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보내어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 모든 기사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던 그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 왕과 또 너희를 애운 갈대아인과 싸우는 바 너희 손에 가진 병기를 내가 돌이킬 것이요 그들이 성중에 모아 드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노와 분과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이 성에 거주하는 자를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잠깐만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단어를 하나 어, 계속 앞으로도 나올 거기 때문에 알고 갈까요? 오 절에 보면 내가, 육 절에 또 내가 그랬어요. 지금 이스라엘을 치는 자는, 치려고 내려오려는 나라는 어느 나라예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이 우리를 치러 옵니다. 예레미야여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막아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벨론이라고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가? 내가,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이 아니라 지금 이 전쟁은 누가 지금 인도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가 또 이 성에 거주하는. 여러분, 음, 이, 이 하나님의 심판과 또 하나님의 이끄심이 하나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나라와 세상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시드기야 왕은 잘못 알고 잘못 출발하고 있어요. 도움을 구하는 게. 바벨론이 우리를 치러 옵니다 라고 생각하니까 답이, 답을 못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치러 옵니다 라고 그걸 올바로 알았으면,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하면 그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니라 바벨론이 보이는 거예요. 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 이십일 장에 계속해서 내가 하고 있는 거야. 시드기야 정신 차려. 바벨론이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거야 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전에 청년들이랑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직업을 구할 때 너희 월급 누가 주냐? 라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사장님이요. 진짜 너 사, 사장님이 월급 주냐? 그러면 그 직장 나오거나 직장에서 그만두어서 직장을 다니지 못하게 되거나 그러면 사장님이 그만두게 한 거잖아요. 그럼 월급 사장님한테 이제 못 받잖아요. 그럼 되게 큰일 난 거죠. 근데 그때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정말 월급을 사장님이 줄까? 너희들 월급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냐? 라고 질문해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비를 누가 줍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을 많이 쓰지만 여러분들 생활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십니까? 그걸 믿으십니까? 아, 거기까지 아직 안 나가셨습니까? 여러분, 월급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저는 그 대답이, 그 말이 나오지 아니하면 여러분들 여전히 여러분들의 삶에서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십니다. 남편이 직장을 그만두거나 아들이 직장을 그만두거나 그러면 이제 큰일 난 겁니다. 너 어떻게 먹고 살라 그래? 너 어떻게 먹고 살라고 지금 그 모양이야? 그 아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 생활하는, 온전히 하나님을 잘 따르고 있는 것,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것을 그냥 말로만 하고 정말 직장 그만두게 되면 걱정되고 막 근심하고 막 큰일 나게. 제가 그래서 우리 청년들에게 그랬어요. 하나님이 월급 주시는 걸 너희들이 믿는다면 거기서 근심하고 낙담하지 않을 거야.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으면 하나님이 그 월급 채워주실 거야. 여러분들 이 고백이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시드기야는 자신을 치는 자가 바벨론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답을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앞에 심판받아요.
하나님이 한다라고 예레미야는 분명히 얘기하는데, 여러분, 이 내가라는 단어가 얼마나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 중요한 단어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월급 누가 주신다고요? 생활비 누가 주신다고요? 정말이요? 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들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여러분들 자녀, 혹시라도 직장이나 사업장 이런 것에 좀 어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어떻게 그렇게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지만, 그럴지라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그게 멋진 식구가 아니에요. 생활비예요. 생활비. 하나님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죄송해요. 하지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읽어나가면서 그 단어를 기억하시기를 바라서 제가 잠깐 끊었습니다. 아, 칠 절부터 저 칠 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그 후에 내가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과 그 대적의 손과 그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그 칼날로 그들을 치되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도 또 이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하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니 이 성에 거주하는 자는 칼과 기근과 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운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의 생명은 노략한 것 같이 얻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으로 향함은 복을 위함이 아니요 화를 위함이라. 이 성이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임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로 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공평히 판결하며 탈취한 당한 자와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을 인하여 내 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골짜기와 평원 반석의 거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를 바랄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사경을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교재 보세요. 항상 하나님을 찾으라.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또 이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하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니. 아멘. 연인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도 자신이 필요할 때만 연인을 찾는 사람은 진정으로 상대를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다. 필요할 때만 찾는 사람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 사람을 이용하려는 것이다. 신앙에서 가장 경계할 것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간사함이다. 하나님은 비록 하나님을 배신하고 악행을 밥 먹듯이 하는 남유다였지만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두지 아니하셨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그들 곁에 두시고 끊임없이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권면하셨다. 남유다를 무척이나 사랑하셨기에 항상 그들의 하나님이시기를 원하셨던 것이다. 그러나 남유다는 달랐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살았다. 그런데 자신들의 목숨을 위태하게 하는 징계가 닥쳐오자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찾는다. 자신들이 바벨론에 의해 죽게 되었으니 하나님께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간구해달라는 것이다. 이는 자신들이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패역함이다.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온전히 돌이키지 아니하고 단지 지금 필요하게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 이들의 간사한 요구를 하나님은 단호히 거절하신다. 바벨론을 들어 남유다를 징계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을 결코 거두지 아니하실 것이다. 도리어 노화분으로 남유다를 치실 것이며 남유다 백성들과 짐승들을 큰 염병으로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은혜를 거두사 그들의 삶을 메마르게 하신다. 혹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만, 건강이 좋지 않을 때만 하나님을 찾지는 않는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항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에 서자. 아멘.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어, 여러분, 이 글 때문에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포기하지는 마십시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남유다에 보내신 이유도 마지막까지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마음의 패역함이란 마지막 있는 기회조차 잡지 않는 것이 그 패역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우리가 남유다와 같은 패역한 마음이 되지 않게 하소서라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몰라요. 듣고 있는 것 같으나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 같으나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내게 내 귀에 달콤한 말만 들을 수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그것을 찾고자 여전히 교회 와서 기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이 예레미야와 같이 때로는 심판의 말이요, 우리의 잘못을 지적하는 말이요, 돌이키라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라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말이 나오면 그것은 거부하죠. 마치 우리가 예전에 성경책 갖다 놓고 오늘은 나에게 무슨 좋은 말씀을 주실까 눈 딱 감고 핵심 메시지, 어, 잘못 폈네. 아이, 이거는 오늘 나한테 안 좋은 말이야. 다른 말씀? 한 번쯤 해보셨습니까? 네, 한 번쯤 해봤습니다. 저도. 그거는 뭐예요? 남유다와 같은 마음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스물스물 새어나올 수 있는, 들어올 수 있는 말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아유, 남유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우리가 읽고 있는 이유는 언제든지 우리도 남유다와 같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이십일 장 말씀이 굉장히 단호하고 무서운 말씀입니다. 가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성경 기준대로 다 하나님이 행하시면 내가 어떻게 될까라는 어, 두려움도 갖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이 있지만 신약에 보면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거기에 보면 여러분들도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사 장 오 장이, 오 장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사 장의 맨 마지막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맨 마지막 절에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이게 누구냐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사도 바울과 함께 전, 전도 복음 여행을 했던 사람이 바나바예요. 사 장 삼십칠 절에 그 말씀이에요. 바나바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리고 오 장 바로 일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나니아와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의 발 앞에 두니. 여러분 오 장 일 절을 우리가 읽는데 번역되지 않은 말씀이 하나 있어요. 원래 성경에는 있는 단어인데 우리 지금 읽고 있는 개역개정에는 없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나라는 단어예요.
오 장 일 절은 그래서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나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똑같이 사도 발 앞에, 사도들 발 앞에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갖다 둡니다. 근데 사 장 삼십칠 절에 바나바는 판 것을 갖다 바칩니다. 다 드려요. 근데 그러나 똑같이 행하려고 했던 한 사람이 있으니, 한 부부가 있는데 그들은 그렇지 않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누구? 아나니아 삽비라는 팔고 그것의 일부를 떼내고 일부만 갖다 바치며 모든 소유를 다 바친다라고 거짓을 고하죠. 여러분, 여기서 감추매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감추매라는 단어가 구약에 어디에 나오냐면 똑같은 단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치죠. 그리고 그 여리고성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전제 조건을 하나 다셨냐면, 너희가 그 어마어마한 성, 여리고성이 어마어마하게 큰 성이요, 어마어마하게 견고한 성이요, 부유한 성이었습니다. 그러니 전쟁에서 이겼으니 탈취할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도 건드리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치 우리가 첫 수확물은 하나님께 드렸던 것처럼, 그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처럼 첫 전쟁의 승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거기서 한 사람이 나옵니다. 마치 자기의 것인 양, 그리고 승리의 노략물을 착취, 그 대가를 얻는 것이 당연한 것인 것처럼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 승리한 것 중에 물건을 자신이 원하는 것을 빼돌려서 자신의 천막 가운데 감추어 둡니다. 그때 쓰인 단어가 감추다예요. 근데 이 감추다의 말의 의미에는 착취하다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무엇이 착취예요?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올 때 그걸 착취라 그러죠. 억지로 빼앗을 때 착취라는 말을 쓰죠. 내 것인 것을 안 뺏기려고 감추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감추다라는 것은 자신의 소유가 아닌데 가져오는 겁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들의 소유를 팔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그 소유물을 빼놓은 것을 무슨 표현으로 쓰셨어요? 감추다, 착취하다라는 표현으로 썼다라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께서 아나니아 삽비라가 판 그 땅의 판값을 이미 하나님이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에 처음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던 마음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것은 그들의 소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그들은 자신의 것인 양 여전히 자신의 것으로 여기고 또 심지어 거기에 무엇까지 더하였어요? 거짓말까지 더했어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나니아 삽비라는 죽게 되어집니다. 근데 왜 이 말씀을 나누느냐? 저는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겁이 났습니다. 만약에 이 기준 그대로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적용하신다면 나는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참 우리는 진짜 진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 오래 참음 속에 살아갑니다. 만약에 그 기준을, 이 아나니아 삽비라의 기준을 그대로 다 지금 현대교회 우리에게 적용하신다면 우리가 예배 중에 정말 살아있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또 저만 겁내지 않기를 <laughs> 겁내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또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읽기를 원하고 그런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그런 하나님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가 조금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여기서의 두려움은 공포가 아니죠. 하나님이 공포스러워서 무서워서가 아니라 경외함이죠. 사랑하는 것 가운데 두려워할 줄 아는 거예요. 사랑하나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하나님의 자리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이 두려움이죠. 우리가 그 두려움을 안다면 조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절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뭐하노라? 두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인이 첫 살인을 저지르기 전에 아벨의 제사를 받은 것을 놓고 가인이 분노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인아, 어찌하여 네가 분노하느냐? 사단이 네 앞에 네 발 앞에 움츠려 앉아 있으니 너는 다스리라. 그 죄를 다스리라 그랬어요. 결정할 수 있었어요. 아직 들어오지 않았어요. 아직 그 마음을 가득 채우지 않았어요. 그 앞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 사단은 언제든지 우리 안에 들어올 길을 틈타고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여 넘어뜨릴 것을 틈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고 경계하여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어야 돼요. 사도 베드로는 너는 깨어있으라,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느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사단을 싸워 이기고 사단의 그 유혹을 싸워 이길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심지어 십삼 절에는 오늘 말씀이 뭐라 그랬어요? 나는 네 대적이라. 와, 여러분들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되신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길을 고집한다면, 사망의 길과 생명의 길이 여기 있는데 여전히 우리가 사망의 길로만 들어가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심지어 바벨론이 공격하면 너희들 싸우지 마, 그냥 그냥 전쟁 포기해라고까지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구원의 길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성전에 다 모여가지고 기도만 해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너희 바벨론 편 들어. 야, 니네 자꾸 야, 야, 애굽 편 들라 그러는데 아니야, 바벨론을 내가 쓸 거야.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 편 들어. 여러분, 정치적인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그런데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아니야, 애굽이 더 강해. 애굽 편 들어. 결국은 애굽 대신 전쟁하다가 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의 말씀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나는 네 대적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말씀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대적이 되시지 않으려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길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사망의 길과 생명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서 싸우시고 이 곤란과 어려움을 이겨내시는 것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고집장이가 되지 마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아.
그걸 내려놓으세요. 그래야 하나님의 길이 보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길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생명의 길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여러분 편으로 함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주여, 저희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었사오니 주여, 주님이 영원히 우리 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이익이 깎일지도 모릅니다. 내 자존심이 상할지도 모릅니다. 내 고집이 꺾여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그 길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생각들과 고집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절히 바라오니 내가 몇십 평생 수평생 살아온 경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오늘 그 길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아멘하며 내 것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님, 오늘도 저희들의 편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